제가 보기에는 삼월 초 정도까지는 아마 진도를 이걸 다 빼야 될 것 같아. 이월 달까지는 조금 무리인 것 같고 삼월 초까지는 수원을 한 바퀴 다 돌려면은 삼월 한 첫째 주 정도까지는 수요일까지 진도를 다 빼야 될 거야 아마.
내가 학교 프린트 받기 전까지 이거는 뺐을.
근데 가장 희망적인 건 뭐냐면은 니네 학교 시험 문제가 거의 요 정도 급으로 나와요.
개 쉬운 거 아니에요?
어? 아니?
어? 정말 자신 있어?
아니 아니야.
등급이 나와요, 그렇게?
어? 어, 요 정도 급으로 나와요 문제들이.
이 정도 하는 애들은 수두룩 할 거 아니에요.
이 정도 하는 애들이 수두룩한 게 아니고 배우긴 했는데 이 정도를 다 기억해서 푸는 애들이 많지가 않겠지.
근데 저 저희보다 잘하는 애들이
그럼 이거 이거만 보면은 삼 등급 이상 무조건
맞아, 내가 말했잖아. 여기 있는 것만 마플 교과서만 제대로 다 기억하고 제, 내가 수업한 것만 제대로 다 제대로 구현만 하면은 삼 등급 무조건 나온다니까?
아니, 삼각함수 난이도가요?
이 등급
아니면 전체 난이도?
모든 단원이요.
지수로고도요?
네, 지수로고도요.
근데 나 이거보다 훨씬 어렵게 느껴졌는데.
근데 제가 조금 어렵게 가르친 거야.
이 단어가
여러 가지 내용들 섞어갖고.
그냥 학교 시험이 더 어렵게 느껴.
학교 시험은 너네가 나중에 시험지 보면은 딱 봤을 때 뭐야 이게 약간 그런 느낌이야. 작년 이천 어, 기출을 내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
기출 한번 봐야겠다 저는.
보면은 어 약간 희망이 보일 거야. 오씨, 이 정도만 공부하면 된다고? 그런 느낌이야 진짜.
근데 근데도 육십 점이에요?
네. 왜 그럴까? 대다수 애들은 의지를 갖고 공부를 다 안 하거든. 아, 생각해봐. 상식적으로 윗대가리가 비율이 더 적잖아. 이십이 퍼센트까지잖아 삼 등급이.
사,
삼 등급인가?
이, 사, 이, 사.
삼 등급이 이십이 퍼센트까지지. 이십사야? 백 등 중에 이십사 등까지야. 그럼 나머지 칠십육 명은 뭐 한다는 거야? 논다는 거잖아. 그건 아니고. 그러니까 공부를 하기는 하는데 제대로 안 하는 거지.
근데 반에 수학 잘하는 애들 겁내 많은데.
수원이에요. 수학상이랑 수학하는 이게 중학교 때 체력을 만들어 갖고 올라와. 근데 수원부터는 수능 시험범위거든. 어떻게 누구한테 받아들여 갖고 뭘 어떻게 공부하냐에 따라 갖고 갭이 확 벌어져 여기는. 그래서 미리 선행한 것도 솔직히 내가 어느 정도 극복을 할 수 있다는 게 난 자신 있거든. 니네를 그렇게 만들어줄 수 있어. 난이도가 이 정도 수준만 다 완벽하게 할 수 있어도 삼 등급 나와. 솔직히 말하면요. 여기 있는 것만 열 바퀴 돌리잖아. 삼 등급 나온다고.
열 등급이 그 위에. 아.
자, 보세요. 사인 이엑스가 이분의 일이야. 오빠 나 바뀐 거 없어? 그래, 너는 더 빨리 도는구나. 어, 오늘 좀 지랄 맞았니? 오늘 성격이 좀 안 좋았나 보구나. 뭐가 좀 급했니? 두 바퀴씩 돌고 있다라는 거야. 한 사이클에. 그럼 얘는 주기가 오메가분의 이 파이니까 그래, 너는 주기가 파이네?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거지.
아, 그럼
주기가 얘는 이렇게. 그리고 이분의 일 찍어볼까? 샹. 그럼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얘가 원래는 뭐였었어? 이분의 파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 파이. 그럼 봐봐. 그래프를 그렸을 때 결국엔 뭐가 나오는 걸 찾아야 돼. 이게 전체가 뭐라는 거야? 이게 전체가 뭐야? 저게 각도가 들어가는 거지. 그럼 사인 값이 이분의 일이 나오도록 하는 값이 뭐가 있어?
그거요.
삼십 도. 삼십 도. 라디안으로 고치면 얼마야? 빨리빨리 나와야 돼, 이런 게.
삼십 도에 육십.
그래.
아.
육분의 파이 라디안. 육분의 파이 라디안. 이엑스가 육분의 파이 라디안이 된다고. 그래서 얘들아 생각을 할 때 이렇게 하잖아. 이엑스가 육분의 파이 라디안이 나오도록 만들잖아. 해의 개수가 몇 개 나와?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나오지? 그치? 네 개가 나오지? 그럼 나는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은 처음부터 이렇게 그래프로 해석을 하면 어렵잖아. 이 이엑스를요, 맨 처음부터 어떻게 할 거냐면은 그냥 오빠 나 바뀐 거 없어? 그래? 어, 나 바뀐 거 몰라. t로 그냥 한 큐에 몰아놓고 시작하는 거야, 처음부터. 한번 봐봐. 이 식이 어떻게 바뀌는지 봐봐. sin t 값이 얼마가 나오죠? 그대로 이분의 일이야. 근데 이 x가 여기에 있지. 난 뭘 구하고 싶은 거야? t의 범위를 구하고 싶은 거야. t의 범위. t의 범위를 구하고 싶은 거야. t의 범위가 어떻게 나오죠? 영과 사 파이가 된다. 이렇게 바뀌는 거 보여? 치환을 한 거야. 자, 봐봐. 이 그래프가 우리가 알고 있던 그래프로 똑같이 바뀌어. 자, sin t지? 이렇게 바뀐다고. 그럼 그게 어디까지야? 이 파이까지. 이러면 풀 수 있잖아. 얘 얼마야? 사 파이지. sin t가 이분의 일이래. 이분의 일이야. 그럼 이 t 값이 얼마가 나온다는 거야? 이런 거 쉽게 찾을 수 있잖아. 얼마야? 육분의 파이 나온다며. 육분의 파이. 맞아? 이거 얼마 나와? 육분의 오 파이 나온다며. 사인은 대칭이지? 이 파이 주기로 한 사이클 더 도네? 그럼 얘는 얼마가 나와? 육분의 이 파이에다가 육 파이 더해주니까 육분의 십삼 파이 나옵니까? 육분의 십삼 파이 나와? 응, 십삼 파이. 이거 얼마 나와?
응?
여기다가 또 이 파이 더해준 거지? 이 파이 나오면 얼마 나오죠? 육분의 십칠 파이 나옵니까?
이게 지금 t를 얘기하는 거지. 이게 t지.
근데 t를 안 넣고 이엑스로 표현해요.
어? 뭘?
이엑스로, 그러니까 t가 지금 치환된 상태잖아요.
이러면은 이걸 만족하는 t값을 구하는 거 쉽잖아.
아, 네.
그럼 우린 구하는 게 뭐야? t가 아니잖아. 뭘 구하는 거야? 이게 이엑스였잖아. 우린 x를 구하고 싶은 거지? 뭐 하면 돼? 얘를 정작 이로 나눠주면 되네. 그래서 십이분의 파이, 십이분의 십 파이, 아 십이분의 오 파이, 십이분의 십삼 파이, 십이분의 칠 파이. 답이 이렇게 네 개가 된다고. 그러니까 이게 어렵잖아. 어려우니까 어차피 우리는 사인 얼마가 나오냐 이 각도가 중요한 거라고. 그럼 쟤를 통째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간단한 아이로 바꾸는 거야. 오빠 나 바뀐 거 없어? 꺼져. 다 떼! 그러면서 다 떼놓고 일단 떼놓고 난 다음에 아 나 그래도 바뀐 거 있는데 그래? 어 그래 넌 원래 이렇게 바뀌었던 거구나. 거꾸로 다시 생각하라고. 처음부터 생각할 때부터 이 복잡한 아이를 달고 다니지 말라고 문제를 풀 때. 물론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그린 게 맞아. 원래는. 원래 이렇게 그리는 게 맞아. 근데 이게 너무 어렵잖아. 이 파이에 파이만큼 쪼그라들어서 들어가는데 우리가 생각할 땐 특수각으로 이용하는 게 제일 편하단 말이야. 구하라 그러면은. 근데 이거를 처음부터 여기다 이엑스가 이분의 일, 이거 머리 아프단 말이야 이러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아예 처음부터 생각해놓고 빨리 풀어야 된다고. 됐어요? 그럼 얘 한번 해볼까? 얘? 여기까지 하고 오늘 수업 마무리할게. 자, 얘 봐봐. 얘도 똑같아, 문제 푸는 게. 어떻게 하라고? 오빠 나 바뀐 거 없어? 응, 몰라. 너, 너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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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모른다. 너 몰라. 바꿔놓고 하라고. 그럼 코사인 t가 얼마가 나와? 이분의 일 나오는 거 찾으면 되지. t의 범위가 근데 x가 이거였었지? 어떻게 하라고? 삼분의 파이를 빼주라고. 빼주라고. 그럼 t의 범위가 어떻게 나와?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삼분의 오 파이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네. t의 범위가. 자, 그럼 내가 그래프 그려볼게. 코사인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 코사인 그래프. 아니, 얘는 특이하게 하나가 더 필요하네. 자, 코사인 그래프 그려볼게. 원래 코사인 그래프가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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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이렇게 돼 있던 거고, 반대편에서도 이렇게 그려지는 게 이런 식의 형태로 쭉 나오는데, 필요한 부분이 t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삼분의 오 파이부터. 삼분의 오 파이니까 얘를 기준으로 삼분의 파이만큼 떨어져 있겠네, 이만큼. 그치? 여기는 영을 기준으로 삼분의 파이만큼 또 마찬가지로 떨어져 있는 부분이 되겠네. 그치? 그럼 얘네 사이클이 얼마가 되죠? 얘네가 삼분의 오 파이, 삼분의 마이너스 파이. 이게 한 사이클 되는 거 보여? 이렇게 한 사이클 되는 거 보입니까? 주기가 얼마큼 돼 있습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이 파이만큼 늘어져 있지. 그치? 그럼 우리는 나머지 부분 필요 없다는 거야. 나머지 부분 필요 없다는 거야. 여기서만 관찰하겠다고. 그럼 여기 끝점이 뭐가 되는지 궁금하겠네? 그럼 여기에서 코사인 코사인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를 계산하면 얼마 나와? 거꾸로 회전하는 거지? 아, 이거 바로로 떼어야 돼. 동경 기준으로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만큼 회전했다. 그럼 동경의 끝점에 x 좌표를 읽는 거니까 코사인 삼분의 파이랑 똑같은 거지? 어차피 여기서 있던 i x좌표랑 여기서 돌린 x좌표랑 똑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없어진 거랑 똑같다고. 그치? 얼마 나와? 코사인 삼분의 파이면은 육십 도지. 육십 도. 이분의 일 나오지? 아, 그럼 얘가 이분의 일이 되겠네. 얘가 조금만 더 밑으로 내릴게요. 이분의 일. 얘가 이분의 일이었겠네. 얘가 이분의 일이었겠네. 이렇게. 근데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뭐야? 이분의 일과 만나는 점이야. x의 범위가 어떻게 들어가 있지? 아, 여기 등호 없어야 되죠? 죄송해요. 여기 등호 없어야 되지. 얘는 등호가 들어가 있지? 여기에서는 등호가 있어야 되니까 메꿔주고 메꿔주고. 얘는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해의 개수가 몇 개 나온다고? 이 파이에서 딱 만나는데 이 파이는 지금 여기 삼분의 오 파이가 등호가 안 들어가 있지? 얘는 그럼 등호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해는 결국에는 얘와 얘가 되는 거라고 얘들아. 그럼 답 하나 이미 나오네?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그치? 다른 거 할 필요 없어. 이거 얼마 나와? 대칭이잖아.
삼분.
어, 얘도 똑같이 삼분의 파이가 나와야 돼. 그럼 뭐가 삼분의 파이가 나온 거야? 뭐가? t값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랑 삼분의 파이가 나온 거지? 우리가 원하는 게 뭐야? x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잖아, 이게 결국에는. 우린 x를 원하는 거지. 그럼 얘를 어떻게 해주면 돼? 더해주고 더해주면 되니까 x는 마이너스 x는 영과 삼분의 이 파이가 되니까 요렇게 구할 수 있겠네. 그럼 이거를 그냥 안 그리고 평행이동 관계에서 또 생각을 한다고 해봐. 평행이동 관계에 생각을 한다면은 얘 그림이 어떻게 된 거야?
어, 기준이
이렇게 그려놓고 그려놓고 뭐 한 거야? 삼분의 파이만큼 다 옆으로 끌어 당긴 거지. 모양이 이렇게 돼 있었던 아이를 갖고 그려보라고 했던 거야. 결국에는 이렇게 의미가 이렇게. 아이고 힘들어. 이렇게 이렇게 삼분의 파이만큼 예, 이렇게 되면 안 되겠다. 삼분의 파이만큼 이렇게 평행 이동한 코사인 그래프를 갖고 요런 코사인 그래프를 갖고 y는 이분의 일과 만나는 점이 어딥니까? 라는 거를 표현을 하라고 했던 거야. 그럼 얘도 봐봐. 여기서 하나 생기고 여기서 하나 생기고 여기서 하나 생기는데 얘는 등호가 포함이 안 돼 있으니까 구멍이 뚫려 있을 거고 여기서 두 개를 보라고 했던 거지. 원래.